기계공작 실습 삼 주차 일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공작기계의 기본 운동과 절삭 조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공작기계의 기본 운동. 기본 운동은 세 가지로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절삭운동, 절삭운동과 이송운동, 위치 조정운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삭운동은 절삭할 때 칩과 공구, 절삭 공구가 길이 방향으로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이런 부분을 절삭운동이라고 하고, 이송운동은 공작물과 절삭 공구가 절삭 방향으로 예, 이송하는 운동을 이송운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위치 조정운동. 공구와 공작물 간의 절삭 조건에 따른 절삭 깊이 조정 및 일감, 공구의 설치 및 제거, 이러한 부분을 위치 조정 운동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절삭 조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절삭 조건은 공구의 각도, 모양, 절삭 속도, 이송 속도, 절삭 깊이, 절삭재의 영향을 받습니다. 대표적인 부분의 절삭 속도, 예, V는 천분의 파이 디엔입니다. 그래서 V는 절삭 속도, D는 가공물에 대한 지름, 그 다음에 N은 회전수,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V 절삭 속도, 이걸 구해, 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절삭 속도를 알고 회전수를 구한다든가 이런 부분도 가능하겠죠. 다음 이송 속도. 이송 속도는 어, 이송 운동의 속도이며 선반 및 드릴에서는 주축 일 회전마다의 이송을 어, 밀리미터 랩으로 표시하며, 형삭에서는 밀리미터 스트로크, 밀링에서는 밀리미터 min, 분당 얼마나 가느냐, 그 다음 밀리미터 랩으로 표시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이송 속도는 선반, 드릴, 뭐 밀링 이런 부분들이 서로 다 틀립니다. 기타 상세한 부분은, 상세한 계산에 대한 부분들은 어, 다음 기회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삭 깊이, 절삭 깊이는 두께, 예, T로, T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부분은 밀리미터로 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어, 절삭 동력. 절삭 동력은 피에스나 킬로와트로 예, 표시합니다. 예, 일반적으로 최근에는 예, 킬로와트로 어, 표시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으나 예전에는 피에스로 표시하는 부분입니다. 이 피에스는 말 한 마리가 에, 끌고 가는 그 동력을 어, 표기하는데 최근에는 킬로와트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일 마력, 이 마력 이렇게 했을 때 마력이라는 부분은 말 한 마리의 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계 효율. 기계 효율은 절삭 효율, 기계 효율, 시간 효율로 구분하여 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삭 면적. 절삭 면적은 절삭 깊이와 이송의 곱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절삭 깊이 부분 이송은, 아, 절삭 면적 F는 이송 밀리미터 레버와 절삭 깊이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절삭량, 이 절삭량은 분당 얼마만큼 절삭하느냐, 세제곱센티미터에 밀리미터, 즉 쉽게 해서 부피를 얼마만큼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절삭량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절삭, 에, 절삭 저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절삭 저항은 공작물을 절삭할 때 공구는 가공물로부터 큰 저항을 받습니다. 예, 받는데 이것이 절삭에 대한 저항으로 표시됩니다. 절삭 저항의 크기는 절삭에 필요한 동력, 피삭성 재료의 재질, 절삭 조건의 적정성, 공구 수명, 표면 거칠기 및 가공 정도 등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절삭을 할 때 동력 자체가 얼마만큼 적당하게 이 도, 이거 절삭 동력이 발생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재료가 단단하냐 무르냐, 이런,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절삭 조건의 적정성, 그 다음에 부분의 공구 수명, 표면 거칠기, 이런 부분의 모든 부분은 이 절삭 저항에서 비롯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절삭 저항의 분력은 세 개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분력은 주분력입니다. 주분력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은 힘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에 차지한 부분이 배분력입니다. 배분력을 피 쓰리라고 표현하는데 두 번째가 배분력, 나머지가 마지막에 이송분력이 가장 적게 발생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분력은, 주분력은 절삭 저항으로 발생하는 분력입니다. 그게 가장 크겠죠. 이 주분력이 절삭 저항으로 발생하는 분력입니다. 그 다음 이송분력은, 이송분력은 이송 방향으로 발생하는 그러한 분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배분력. 배분력은 공구의 축 방향으로 작용하는 그러한 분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밑에 보시게 되면은 해놨습니다. 즉 쉽게 해서 주분력, 선반에서 바이트를 깎았을 때 사용하는 부분으로 봤을 때, 이 부분에서 봤을 때 주분력, 그 다음에 공구의 방향으로 가는 배분력, 이송으로 가는 아, 이송분력, 이러한 부분으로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절삭 저항에 대한 분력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절삭 저항이 변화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절삭 저항이 변화되는 요소들은 공작물의 재질, 공작물의 재질이 단단한지 무른지 그런 부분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의 공구각, 공구의 경사면이라든가 이런 부분, 그 다음 절삭 면적, 절삭을 얼마만큼 많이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냐, 절삭 면적, 그 다음 절삭 속도, 속도를 어떻게 빨리 할 것이냐, 느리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절삭재, 즉 절삭유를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절삭 저항은 변화됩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에, 단단한 재질, 이 단단한 재질은 절삭 저항이 증가죠. 단단한 부분이 훨씬 더 에, 절삭 저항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구의 큰 경사각, 공구를 큰 경사각이라는 것은 날끝을 아주 예리한 부분으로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 때 절삭 저항은 감소하겠죠.
큰 절삭 면적, 절삭 면적이 클 때도 예, 절삭 저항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빠른 절삭 속도, 이 빠른 절삭 속도는 빠르게 절삭된 부분, 이 부분에서는 감소가 예, 들어갑니다. 절삭유를 사용한다. 절삭유를 사용했을 때도 마찬가지 예, 절삭 저항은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예, 절삭열이라는 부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절삭열은, 절삭열은 절삭할 때 공구와 공작물 간의 마찰에 의해 발생하는 열과 소성 변형으로 일어나는 열입니다. 실질적으로 소성 변형으로 일어나는 열이 훨씬 더 조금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A면과 지금 여기서 보셨을 때 A면과 B면 사이, 이 B면 사이 이 부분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면에서 전단 소성 변형이 일어날 때 열은 한 여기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두 번째, B와 C, 이 B와 이 C 구간, 이 C 구간에서 부분은 칩과 공구의 경사면의 마찰열에 의해서 한 삼십 퍼센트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삼십 퍼센트. 나머지 부분은 B와 D 부분, B와 D 부분의 공구의 여유면과 공작물 표면의 마찰열로 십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칩의 생성과 공구 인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칩이라는 것은 예, 가공을 하고 나서 남는 그러한 불필요한 부분들이 즉 쉽게 해서 스크랩이 되겠습니다. 공작물이 공구에 의해 절삭될 때는 날끝 부위의 재료가 소성 변형을 일으키고 공구의 압력에 의해 미끄럼이 일어나 모재로부터 분리되어 칩이 형성된다. 칩은 절삭 공구의 형상, 공작물의 재질, 절삭 속도, 절삭 깊이, 이송 등에 따라서 달라지며 유동형 칩과 유동형 칩과 전단형, 그다음 열단형, 균열형으로 구분된다.
칩의 생성 중에서 유동형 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동형 칩, 예, 가장 좋게 나오는 그러한 좋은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칩이 공구의 경사면 위로 유동하는 것과 같이 원활하게 연속적으로 흘러나가는 형태로서 칩 발생 시 연속적인 미끄럼 파괴에 의하여 절삭되어 길고 연속적인 코일 모양으로 발생되며 가공면이 깨끗하고 절삭 저항이 원활하고 소성 변형이 쉬운 재료에 발생한다. 칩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계속 코일 모양으로 빠져나오는 그러한 부분을 유동형 칩이라고 합니다. 이 유동형 칩은 공작물이 재질이 연하고 인성이 큰 재질일 때 유동형 칩이 발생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의 밑면 경사각이 클 때 발생을 하고 절삭 깊이가 작을 때, 그 다음에 고속 절삭할 때, 그 다음에 절삭유를 사용할 때 유동형 칩 발생을 많이, 발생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전단형 칩. 칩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고 칩을 밀어내는 압축력이 축적되어야 분자 사이에 전단이 일어나기 때문에 미끄럼 간격이 커진다. 불연속적인 미끄럼에 의하여 나타나므로 유동형과 균열형의 중간에 속하는 형태이며 절삭저항은 한 개의 칩이 발생할 때마다 변동하여 가공면이 매끄럽지 못하다. 이 부분은 연한 재질의 공작물을 작은 경사각으로 저속 가공할 때 발생합니다. 열단형 칩. 공작물의 아, 공구의 날끝보다 날 아래쪽에 균열이 발생되면서 절삭이 되는 형태로서 재료가 공구 전면에 접착하여 공구의 상면을 미끌어 나가지 못하게 하여 아랫방향에 균열이 발생하면서 생기며 가공, 가공면은 상당히 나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단형 칩은 보시게 되면은 이 공작물의 재질, 재질이 공구에 접착하기 쉬울 때, 즉 공구에 잘 달라붙는 그러한 재질을 사용했을 때 이 열단형 칩이 발생을 하기 쉽습니다. 그 다음에 점성이 큰 재질을 작은 경사각 공구로 절삭할 때 이 즉 쉽게 해서 예리한 그런 공사, 그런 각이 아니라 둔탁한 강으로, 예, 둔탁한 각으로 절삭합니다. 점성이 큰 재질, 점성이 큰 재질이라는 것은 끈적끈적한 재질인데 일체적으로 보면은 예, 탄소 함유량이 적은 순철이 가까운 그런 강이든가 아니면은 예, 비철 중에서도 예, 구리라든가 알루미늄, 아, 이러한 부분들이 점성이 큰 재질에 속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예, 점성이 큰 재질 강에서도 뭐 스테인리스라든가 이런 부분도 점성이 큰 에, 그러한 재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절삭 깊이가 클 때, 절삭 깊이가 크게 되면은 절삭 저항이 높아집니다. 절삭 저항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럴 때도 실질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균열형 칩으로 넘어갑니다. 균열의 발생은 열단형과 같으나 순간적으로 공구의 날 끝 앞에서 일강의 표면을 향해 균열이 생기고 이것이 칩이 됩니다. 즉 탁탁 떨어지면서 발생을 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칩 발생 시 진동으로 절삭력이 변동이 크며 가공면은 매우 불량합니다. 가공면을 스치면서 지나가는 그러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가공면은 상당히 불량합니다. 주철과 같이 취성이 큰 재료를 저속 가공할 때 발생합니다. 이 취성이라는 것은 잘 부러지는 그러한 성질입니다. 예를 들어 쉽게 해도 뭐 유리 같은 게 잘 깨지는 이러한 부분을 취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재료를 저속 가공할 때 주로 사용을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즉 쉽게 해서 균열형 칩은 주철 가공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칩의 형태를 보면은 지금 현재 그림을 그리시 보면은 이러한 부분, 이러한 부분을 유동형 칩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전단형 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동형 칩, 전단형 칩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열단형, 그 다음에 균열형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공을 할 때는 유동형 칩이 나올 수 있도록 모든 부분을 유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구의 경사각이라든가 아니면 절삭 깊이, 그 다음에 절삭 면적이라든가 이런 부분, 그 다음 절삭유 사용 이런 부분을 그래서 유동형으로 칩이 나올 수 있도록 예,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칩의 부분을 한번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유동형, 전단형, 열단형, 균열형인데 여기에 따라서 공작물의 재질이 점성이 큰 재질은 유동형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굵고 취성이 큰 재질은 균열형 쪽으로 이렇게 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 부분으로 되는데, 즉 쉽게 해서 연한 재질이라든가 이런 부분, 강으로 치면 연강이라든가 이런 부분인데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서 경강을 지나서 주철에 대한 가깝게 이렇게 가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구의 경사각 얼마만큼 예리하게 하느냐, 예리한 그런 경사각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유동형 칩이 공, 클 때는 유동형 칩이 발생하고 작을, 작게 되면은 전단, 열단, 균열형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겠습니다. 다음 절삭 속도. 절삭 속도도 크게 되면은, 크면은 유동형에 가깝고 작게 되면은 점점하면서 전단, 열단 균열형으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삭 깊이. 절삭 깊이는 마찬가지. 이 절삭 깊이를 너무 크게 하면은 유동형이 나오지 않고 균열형이라든가 열단, 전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작게 해야 유동형이 나옵니다. 그 다음 절삭 저항. 절삭 저항은 이 부분이 작을 때 유동형이 나오고 클 때는 균열형이 이렇게 내려갈수록 나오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유동형 칩이라고 칩을 내고 살 때는 공작물의 재질은 연하고 점성이 큰 그러한 재질을 사용, 사용하시면 유동형 칩이 나올 수 있고, 공구 경사각을 크게 하고 공구 경사각을 크게 하고 절삭 속도를 크게 하고 절삭 깊이를 작게 하며 절삭 저항을 작게 하게 되면은 유동형 칩이 발생합니다. 그렇지만은 실제로 공작물 재질은 사용자가 설정할 수 없으므로 공구 경사각, 절삭 속도, 절삭 깊이, 절삭 저항을 기준으로 하여 유동형 칩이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여야 합니다. 예, 다음은 구성인선. 예, 글씨가 조금 남네. 연강입니다. 연강, 동, 알루미늄, 스테인리스강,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에, 조금 끈적끈적한 그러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쉽게 해서 인성이 많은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등과 같이 연한 재료를 저속 절삭할 때 칩과 공구면 사이에 높은 압력과 고온의 마찰열에 의해 날끝에 단단하게 경화된 물질이 용착이나 압착되어 이 부분이 절삭면을 파고들어 절삭면에 흔적이 남는 이러한 부분을 구선인선이라고 합니다. 구선인선이 발생하면은 실질적으로 절삭면이 상당히 좋지 않고 정도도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선인선이 발생하게 되면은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공구의 경사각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조절하여 구선인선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야 됩니다. 지금 그림은 구선인선이 발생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구선인선이 발생을 시작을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구선인선이 발생을 하고 어느 정도 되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성장을 하고 이때 되면 최대 성장을 합니다. 최대 성장을 하다 보면 계속 하다 보면 이 부분들이 두 개로 분열이 되면서 이렇게 분열이 됩니다. 분열이 되고 이 부분이 또 탈락이 되고, 그러면서 이러한 가공면, 이러한 가공면에 흔적을 남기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선인선은 좋은 게 아니라 아주 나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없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다음 chip break. Chip break는 절삭 속도 증가에 따라 장시간 연속 절삭을 하는 경우에 발생된 칩은 공구, 공작물, 척 등과 같이 엉켜붙습니다. 계속 길게 쭉 빠져나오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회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의해서 엉켜붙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엉켜붙게 되면 작업자가 위험, 위험합니다. 이런 부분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작업자가 위험할 뿐이나 적절하게 처리되지 않으면 공작물에 이 부분 흠집도 발생하고 공구의 날 끝에 어떤 부분에서 chipping이 발생하여 절삭유라든가 이런 부분의 유동을 그렇게 방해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잘게 부수기 위해 공구의 경사면을 변형시키는 것을 칩 브레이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림을 보게 되면 이러한 부분의 흠집, 바깥에 선반에 칩을 했는데 이렇게 흠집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흠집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chip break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이 chip break가 없다 그러면은 이러한 칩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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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적으로 나오는데 이 chip break가 있음으로 해서 어느 정도 가다가 끊기고 어느 정도 가다가 끊어지고 어느 정도 가다가 끊어지고 이렇게 해서 작업자의 안전과 공작물도 이런 부분에 의해서 말리 들어가서 표면 자체를 저하시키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장치들이 chip break입니다. 지금 현재 이 그림은 전부 chip break를 만든 선반 bite tip을 한번 상세하게 그려놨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